안녕하세요. 통령할미달장입니다. 오늘은 오이지를 한번 담아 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이 오이를 지금 10개만 사왔는데요. 이거 먼저 깨끗이 씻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렇게 물에 담궈 놓고요. 그냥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서 씻으세요. 이걸 소금으로 문지른다든가, 소금으로 문질러서 닦으면 이제 상처가 나겠죠. 그래서 오이지 담는 거는 상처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씻어주세요. 이렇게 씻었다면 이제 흐르는 물에서 한 번 더 헹궈서 이거를 이제 흐르는 물에서 한번 이렇게 더 이렇게 이제 오이를 다 씻었는데요. 요걸 이제 그릇에 담아 봐야겠죠. 네, 여기 이제 오이를 씻어 놨다면요, 물기가 이제 마르도록 좀 기다려 주세요. 그래서 물기가 없도록 해줍니다. 먼저 오이를 담아 줘야겠죠. 자, 이렇게 담아 주세요. 오이 먼저 이게 반대로 이렇게 엇갈려서 놓아줘야 되겠죠. 이렇게 놔주고요. 그럼 여기에다 이제 소금 간을 해봐야 되겠죠. 이게 지금 총 2231g이네요. 총 2231g에 6%면 133.86g. 그러면 여기서 134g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134g이거든요. 그러면 저울이 없다면 이게 조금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계량하기 좋은 컵에 제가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요거는 플라스틱 컵인데요. 자, 이렇게 넣어보니까 한 컵이 약간 못 되지요. 한 컵이 수북하게 한 컵은 못 되고 한 컵이 조금 못 되는 양이에요. 이 컵으로 요거를 먼저 이렇게 뿌려줍니다.
그 다음에요, 여기에다 설탕을 이제 이것도 한 컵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설탕도 한 컵만 넣어주겠습니다. 이 설탕은 짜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넉넉하게 넉넉하게 한 컵을 넣어줍니다. 이건 뭐 흰 설탕도 괜찮고요, 황설탕도 괜찮고 여건이 닿는 대로 넣어주세요. 식초도 한 컵만 넣어줍니다. 이렇게 한 컵. 이렇게 넣어서요, 그냥 놔두세요. 이거를 뭐 뚜껑으로 꼭 덮어 눌러주지 않아도 되고요. 그대로 이렇게 되면 여기 오이 자체에서 물이 나와서 이제 수분이 많아지면서 이제 골고루 간이 배거든요. 그러면 하루 있다가 한번 뒤집어 주시고 한 2, 3일 내로 한 번, 두 번 정도 뒤집어서 놓으면요, 다 물이 이제 나와서 간이 골고루 배게 절여집니다. 이게 지금 식초를 넣었기 때문에요, 골마지 생길 일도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어서 보관하세요. 네, 담아 놓은 지 18시간 정도 됐어요. 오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지금 여기에 뭐 누름돌을 눌러 놓지 않고 그대로 뒀기 때문에 위에는 지금 물이 없죠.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물이 많이 생겼죠. 이거를요, 위아래로 뒤집어 놓으세요. 자, 이렇게 보니까 이 아래는 이렇게 누렇게 색깔이 변했죠. 자, 그래서 이걸 이렇게 이제 위에 거를 밑으로 넣어 주시고 위아래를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이렇게 위아래가 뒤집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바꿔주세요. 이게 위로 오고 이렇게.
이렇게 한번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어 놓은 다음에요, 이거를 이제 소금이 잘 녹을 수 있도록 다 이제 한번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면 이 안에 있던 소금이 이제 다 녹아서 배어들겠죠. 이렇게 이제 위아래가 바뀌게 놔줘야 돼요. 자, 이렇게 바꿔 놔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덮어 놓으셔도 돼요. 뭐 오이가 많이 쌓여 있어서 좀 누르는 게 필요하다 생각하면 이렇게 눌러 놓으셔도 좋은데요. 이건 눌러 놓지 않아도 괜찮아요. 왜 그러냐면 식초가 들어가면요, 뭐 골마지가 생기거나 이런 일이 별로 없거든요. 이제 여기 소금 간이, 소금이 이제 다 녹고 설탕이 녹았기 때문에 이제 잘 절여져서 가라앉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시 덮어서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덮어서 내일 한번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담은 지 4일 지난 오이지 모습인데요. 지금 이렇게 물이 많이 생겼죠? 처음에 물이 하나도 없었는데 이렇게 물이 많이 생겼고요. 아직 여기 이런데 조금 파란 부분이 있기는 한데요. 이걸 그냥 하루쯤 더 놔두시면 다 노랗게 돼요. 그리고 이게 지금 간을 싱겁게 했기 때문에 물이 빨리 우러나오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때라면, 저는 여기다 지금 뭐 무거운 거를 올려놔서 이렇게 누르질 않았어요. 왜 그랬냐면 그렇게 누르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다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이쪽은 파란한데 이쪽은 파란한데 뒤집어 보면 노랗게 됐죠. 그래서 이제 하루 정도 시간이 더 지나면 여기까지 물이 다 올라와요. 이제 이걸 작은 그릇에 담으면 그렇게 해서 별 문제가 없으니까요. 뭐 이렇게 꼭 눌러주지 않아도 돼요. 그냥 소금물만 해서 담을 때는요, 이렇게 이 국물에 이게 가라앉지 않고 떠 있으면 물러요. 이게 우리나라 전통 방식으로 소금물 끓여서 붓는 거는 물을 부어서 소금물이 위에까지 완전히 덮이게 눌러서 덮어놔야지, 그렇지 않으면 오이가 어느 한 부분 진짜 1cm만 떠올라도요, 이렇게 한쪽에 한 1cm만 떠올라도 다 무르거든요. 전체를 다 버리게 돼요. 그런데 여기에는 지금 식초를 넣었잖아요. 식초를 넣어서 하는 거는 그냥 이렇게 눌러 놓지 않아도 저절로 절여져서 물이 생기면서 잘 익고요. 이렇게 놔도 물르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보다 조금 더 나는 빨리 이걸 절여지게 하고 싶다 그러면 7% 해도 괜찮아요. 7% 해도 그렇게 짜지 않거든요. 그냥 6%에서 7%. 저울이 없다면 계량하기 어려울 때는 요 10개의 대형 플라스틱 컵 한 컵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요, 짜지 않은 오이지 한번 담아 봤습니다. 이렇게 담으면요, 먹을 때 썰어서 물에 우려내지 않고 그냥 무쳐도 맛있거든요. 이게 조금 빨리 이게 더 절여지고 수분이 빠지길 원한다 그러면 여기다가 설탕을 조금 더 넣으세요. 설탕은 짜지는 않지만 이렇게 오이에서 수분을 빼내는 작용을 하잖아요. 이거를요 이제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그렇게 안 짜요. 전혀 안 짜요. 자, 이쪽 여기 부분은 지금 껍질이 두꺼워서 조금 맛이 덜 들었거든요. 이쪽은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4일 지난 건데요. 한 5일에서 6일 더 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다 이제 맛이 들었다 그럴 때는 냉장 보관하시면 되겠죠. 이거를요, 이렇게 물기를 꼭 짜주세요. 물기를 먼저 이렇게 꼭 짜주시고요. 파를 이제 조금 썰어줘야 되겠죠. 마늘도 조금만 다져주세요. 이건 지금 얼려놓은 마늘이라 제가 이렇게 다지고 있는데요. 먼저요, 이제 파 넣어주시고요. 이게 마늘도 넣어주시고 고춧가루도 한 스푼만 넣어주시고요. 설탕도요, 한 스푼 넣어주세요. 설탕 양은 그 각 가정의 취향에 맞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자, 여기에다가요, 조금 요게 조금 빛깔이 나게 해주려면 조청을 넣든지 올리고당, 물엿 이런 거를 넣어서 무쳐주면 빛깔이 훨씬 좋아지거든요. 이거는요, 제가 만들어 놓고 쓰는 찹쌀조청인데요. 요거를 한 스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거를 넣으면요, 감칠맛도 확 살고요. 또 빛깔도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참기름도 넣어주시고요. 통깨도 넣어서 이렇게 조물조물 무쳐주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맛볼까요? 아주 아삭아삭하죠? 소리가 참 좋지요? 근데요, 짜지도 않고 맛있어요. 전혀 짜지 않습니다. 이거 헹구지도 않았거든요. 그냥 건져서 썰어 가지고 짜서 무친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오이지 무침 완성했습니다. 한번 담아 볼게요. 이렇게 짜지 않은 오이지 무침 완성해 보았습니다. 맛있겠죠? 정말 다른 반찬이 필요 없어요. 여름에 입맛 없을 때 이렇게 오이지 해 드시고 드시면 참 좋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오이지 용 오이가 많이 싸지지요. 근데 이 오이지용으로 나오는 오이는 요거보다 조금 크기가 작습니다. 그거 감안하셔서 조절해 주시면 되겠지요. 통령할미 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 모습은요, 제가 무침 영상을 찍고 이틀을 더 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무침 영상 찍는 날보다 물이 좀 더 생겼고 색깔도 더 노래졌죠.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작은 그릇에 옮겨서 냉장 보관하시고 드시면 됩니다. 작은 그릇에 옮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국물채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면요, 오랫동안 두셔도 무르거나 상하지 않거든요. 통령할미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